네, 저는 아주대병원 신경외과에서 뇌종양을 담당하고 있는 노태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뇌종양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뇌종양이 생긴다니 뭔가 생각만으로도 되게 무서운 것 같아요. 뇌종양이란 정확히 무엇인가요?
일단 머릿속에서 생기는 종양, 그러니까 머리뼈 안에서 생기는 종양을 통칭해서 뇌종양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뇌 안에서 생기지 않는 것도 뇌종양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뇌수막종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뇌가 아닌 뇌를 싸고 있는 막에서 생기는 거죠. 그리고 뇌에서 빠져나가는 뇌신경에서 생기는 신경초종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고요. 뇌 하수체 종양 같은 경우에도 큰 의미에서 뇌종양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뇌 자체에서 생기는 종양으로는 대표적으로 교종이라고 하는 종류의 종양이 있습니다. 이걸 전부 다 합쳐서 흔히 뇌종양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원래 뇌 안에 있던 것들, 머릿속 안에 있는 세포에서 생기는 종양들인데, 반대로 폐암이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경우, 그러니까 그런 다른 데서 전이가 돼서 뇌종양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뇌종양의 원인이 궁금해요.
어떤 세포가 자라다가 어느 수준에서 멈춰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멈추라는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자라기 시작하면 종양이 됩니다. 근데 그거를 원래 성격을 어느 정도 기억하면서 자라면 양성 종양이라고 하고, 완전히 자기 멋대로 자라면은 악성 종양, 즉 암이라고 하는 거죠.
딱 이렇다 하게 정의된 원인은 사실 없는 건가요?
뇌수막종 같은 경우에는 어린 나이에 방사선에 노출이 된다던가 하면은 좀 더 발생 빈도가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이외에는 사실 명확히 알려진 바는 없는 상태입니다.
뇌종양의 증상이 궁금해요.
네, 뇌의 어느 위치에 생겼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나요. 예를 들면 전두엽에 생긴다면은 성격이 달라진다든지 그런 양상으로 나타나는데, 성격이 달라진 것 같고 보통은 그 주변에서 눈치를 잘 못 채거든요. 그냥 성격이 원래 좀 이상한 줄 알지. 네.
성격이 어떻게 달라져요?
어떤 사람은 술 마시면은 되게 난폭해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얌전해지는 사람도 있죠. 마찬가지로 전두엽에 종양이 생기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드라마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주인공이 점점 점점 이제 괴팍해지는데 알고 보니까 뇌종양이 있었고,
아,
그런 <laughs> 경우가 실제 저희가 가끔씩 보는 사례거든요.
오, 신기하다.
근데 어디 측두엽에 생기면은 사람이 이렇게 감정 조절이 잘 안 되고 충동 조절이 잘 안 되고, <laughs> 시신경 근처에 생기면 눈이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운동 중추에 생기게 되면 운동 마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감각 중추에 생기면은 감각마비, 그리고 언어 중추 그쪽에 생기게 되면 말이 잘 안 나오는 실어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흔하게 두통이 많이 온다라고도 들었어요.
아, 네, 물론 두통도 흔한 증상 중에 하나인데 편두통 같은 경우는 오히려 보통은 자고 일어나면 증상이 더 좋아지거든요. 근데 뇌종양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자고 일어나는데 오히려 머리가 더 아프고 속이 울렁거리고 토하고 그런 거를 동반한다면은 조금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 그걸로 뇌종양을 발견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특히 요새는 건강검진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아무 증상 없이 발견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뇌종양은 어떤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하게 되나요?
<laughs> 건강검진의 기본 항목에는 사실 머리 뇌종양을 위한 검사는 없거든요. CT를 찍는다든지 이제 MRI 찍는다든지 그런 검사를 해봐야지 어느 정도는 발견을 할 수가 있는데, 민감도 특이도가 높은 검사는 MRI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냥 CT를 찍었어서도 보이면 MRI를 찍어야 돼요? 아니면 처음부터 MRI?
아, 네. 좋은 질문인데, CT에서 의심이 되면은 당연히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MRI 찍어봐야 되고, CT에서 뭐가 있다는 것까지만 보이고 그게 뭔지는 MRI를 찍어봐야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검진으로 만약에 작을 때 발견을 하면은 도움이 되는 경우가 좀 간혹 있기 때문에 5년에 한 번 정도라든가 그 정도는 찍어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몇 세부터는 5년에 한 번 찍는 게 좋을까요?
한 40대 이후부터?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지 뇌종양의 다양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네. 우선은 뇌종양은 기본적으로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특히 크기가 클 경우에는 떼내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인데, 크기가 작거나 주변이랑 경계가 명확한 경우에는 감마나이프 방사선 수술이라는 방법을 하기도 하거든요. 우리 돋보기로 햇볕 모으면은 종이를 태울 수가 있죠. 그런 식으로 한 점에다가 모아서 방사선을 쏴주는 거예요. 그러면 초점이 맞은 부위, 거기는 세포들이 다 죽게 되겠죠. 다른 방사선 치료에 비해서 그 초점을 맞추는 효과가 제일 크다는 거죠.
깜짝 놀랐거든요. 머리 다 틀을 박더라고요.
아, 네.
나사를 박는 거예요.
머리에다 나사를 박는다고요?
내 말이, 내 말이. 그래서 제가 그거 보고 기겁을 했거든요.
<laughs> 제일 두려워하는 거가 이 머리에 틀을 고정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해보면은 그렇게 아프지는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게 이제 공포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최신 장비로는 이제 많이 개선을 시켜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마스크를 딱 이렇게 얼굴에다 씌우고 하기 때문에 특별히 통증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전이랑 많이 달라졌죠.
항암 치료는 없어요?
일단 양성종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항암 치료가 필요가 없고, 원래 악성종양인 경우에는 이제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악성 뇌종양 중에서 제일 흔한 이제 교종 종류를 이제 생각하자면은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악성도가 높은 거를 교모세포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교모세포종은 표준 치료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테모졸로마이드라고 하는 성분의 먹는 약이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항암제 치료를 하면서 방사선 치료를 동시에 하는 동시 항암 화학요법을 하게 됩니다.
뇌 수술을 하고 나면 후유증이 다 온다고 하잖아요.
머리 아픈 걸 후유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마비 정도는 돼야지 후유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보통은 우리가 후유증이라 그러면은 이제 진짜 장애가 남거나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떤 위치에 어떻게 있느냐에 따라서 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그냥 후유증이 생긴다 안 생긴다 <laughs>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특히 어렸을 때 뭐 조금 후유증이 남는다 그래도 보통은 시간이 지나면 많이 돌아오거든요. 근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한번 이게 뇌기능이 떨어지면 다시 좋아지기는 쉽지가 않아요.
치매나 정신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다. 약간 이런 말들이 되게 많던데 사실인가요?
네. 그렇죠. 근데 치매라는 게 그 증상 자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인지 기능이 시간을 주면서 점점 점점 떨어지는 걸 얘기하는 건데 그 중에 뇌종양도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뇌종양으로 인해서 2차적으로 발생한 뇌수두증, 머리 안에 물이 차는 거, 그런 걸로 인해서도 치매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뇌종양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걱정하시는 분들. 뇌종양을 미리 걱정하시는 분들, 미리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laughs> 뇌종양은 위치도 중요하고 크기도 중요하고 어떤 뇌종양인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천편일률적으로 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뇌종양 진단을 받으신다면 꼭 신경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기를 권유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